샬롬, 말씀을 사랑하는 강도사, 깡도사입니다. 2021년 5월 28일 금요일 깡도사와 함께하는 3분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잠언 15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묵상 도입 볼까요? 지혜로운 의인은 개인의 행복은 물론 공동체의 아름다운 덕으로 열매 맺습니다. 이전 잠언들처럼 마음과 길은 여전히 중요하며 말과 지식과 생명, 여호와의 기쁨과 사랑에 대한 교훈들이 더해집니다. 유순한 대답, 지혜로운 자의 말과 지식, 의인의 보물, 정직한 자의 길과 대비되는 미련한 악인의 행동과 형벌, 과격한 말과 미련한 자의 말, 악인의 제사와 그의 길을 미워하시는 여호와에 대한 교훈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본문 개요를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총 5단락으로 나눠집니다. 1절부터 4절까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미련한 자의 입, 5절부터 7절까지 지혜로운 의인과 어리석은 악인에 대해서, 8절부터 10절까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과 사랑하시는 것, 11절부터 15절까지 명철한 자의 마음과 지식에 대해서, 다음 16절부터 18절까지 여호와 경외의 가치, 무엇이 더 좋은가에 대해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배경예를 볼까요? 오늘 본문 15장은 이례적으로 여호와와 관련된 잠언들이 많습니다. 16장에서도 여호와 격언이 9회 등장하여 두 장 전체에서 모두 20회 발견됩니다. 솔로몬 잠언 모음집에서 모두 58회 발견되는데 15장은 빈도수가 높은 편입니다. 왜 그럴까요? 다양한 추론이 가능한데 15장은 10장에서 시작된 솔로몬 잠언들 중 반의적 평행법, 그러니까 서로 반대되는 의견의 내용들이 나열된 것이 특징인 그 잠언들을 마무리하고 후속 단락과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여호와 잠언이 많은 16장부터 솔로몬 잠언 1집 나머지 부분을 미리 준비하고 새로운 단락을 열도록 마무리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본문의 묵상 포인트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쁨의 길, 지혜의 길입니다. 지혜의 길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선순환의 질서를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물론 악한 세력의 반대도 있고 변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지혜의 길은 즐거움과 기쁨 그리고 보람이 기다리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 질서를 거스르면 눈앞에 성공이 있어도 마음에는 근심과 불안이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우리는 기쁨의 길, 지혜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여전히 마음에 근심과 불안이 가득한 다른 길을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안에 근심과 불안이 있다면 그것은 사실 지금 기쁨의 길, 지혜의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점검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근심과 걱정과 불안함을 맡겨드리는 그런 평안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